물 한 모금 마시고요. 아유, 요즘 라오스 현실 좀 정확히 얘기하고 교민들 어려움 조금 표현하고, 라오스에 우리 먼저 살던 유튜버님들이 라오스 사실을 좀 그대로 전하자, 뭐 라오스 놀러 오세요라는 이런 얘기가 아니라 다들 뭐 오시기 겁내하시죠. 그래서 저도 겁내하시는 분들에게는 오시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제가 공항에 나오는 일이 있어요. 오늘 한국에서 손님이 오시죠. 손님 겸 지인 겸 아주 좋아하는 선배님이 오시는데 공항에 와봤어요. 그래서 공항에 뭐 다른 분위기가 좀 느껴지나. 제가 아까 참 쇼츠 영상 올릴 때 그 큐브 호텔도 가봤거든요. 중국 빙탈루앙 호수에 있는 쪽에 중국인 경제특구, 이 중국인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어요. 사실 관광객들, 캄보디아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라 순수 관광객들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호텔 종업원한테도 물어보니까 중국에서 열차로도 오고 항공으로도 오고, 여기 지금 국제선 공항에 중국에서 오는 비행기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뭐 특별한 움직임이라든지 라오스 공안이, 경찰들이 뭐 공항에 조금 위험 사태가 인지되면 라오스는 군인들이 AK 소총 들고 근무를 합니다. 근데 그런 사회적 불안 증세는 없다는 거죠. 제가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위험이 인지되는 국가인지. 저는 한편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그 캄보디아에 지금 숨어있는 그들이 어디론가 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 뉴스에 보도된 대로 저기 미얀마, 태국, 라오스 3국 사이의 경계 골든 트라이앵글, 마약왕 쿤사가 마약 팔을 때 금덩어리 골든바 안 가져오면 거래 안 했다고 해서 그 tri 삼각주잖아요. 골든, 금. 그래서 골든 트라이앵글이거든요. 뭐 거기 나타나 주던지, 아니면은 뭐 라오스 국경 어디에 뭐 단지를 만들고 있다든지, 그러면은 어떤 판단을 저희 교민들이야 판단을 하고 있지만 한국에 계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해를 하실 거잖아요. 아, 가도 되는구나. 지금 가면 좀 불안하다. 좀 ใจเย็นๆ 진정했다가 나중에 가자. 그런 판단이 될 수 있는 그런 정확한 뉴스가 나왔으면 좋겠어서 요즘 제가 쇼츠 3분 영상도 올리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아이고, 안 한만 못했어요. 제 유튜브 채널 운영상에는. 뭐 그런 소리 듣기 싫어하는 구독자님들은 빠지고, 또 일반 구독은 안 하시고 시청자들이 그냥 막 벽돌 던지고 짱돌 던지고, 그 벽돌 짱돌 다 좋은데 존댓말로만 던지면 좋은데 이게 반말로 그냥 막. 저도 반말로 들어올 때는 제가 또 성격이 확 하잖아요. 같이 반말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분들한테는 공손하게 대합니다. 지금 한번 보세요. 한가한 체크인 카운터. 이 시간에 이제 국내선들 뜨고 중국이나 태국에서 들어오는 비행기들. 그렇게 공항이 운영되죠. 그리고 와따이 공항이 활주로가 크지가 않아서 큰 비행기는 또 못 들어와요. 그래서 기껏 커야 뭐 200석짜리 비행기 들어오는데, 라오스에 이제 제가 바라고 싶은 것은, 최근에 제가 빠뚜사이 갔을 때 한국 남녀 부부팀들이 다니고 계셨어요. 어우, 얼마나 반갑고 그분들이 예뻐 보이시든지. 일단은 남자들이 오는 것이 좀 비율이 조정이 돼서 남녀 혼합팀이 오고, 이 캄보디아 태자단지 사태가 어디로든지 딱, 아, 저리로 갔구나. 저기만 조심하면 되겠네. 이런 그 액션이 나오면 또 움직이시잖아요. 요즘 그냥 일본이 대박 났답니다. 가는데 시간도 안 걸리고, 또 소도시들이 그렇게 또 금액을 할인해서 관광 상품을 잘 기획하고 마케팅해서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가신다고 그래요. 뭐 그쪽으로 다니시다가 좋은 시절 오시면 여기 와 있는 관광객들처럼 우리도 이렇게 오시면 되는 거죠. 아무튼 이번 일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는 큰 어떤 화제 전환점이 되는 이야기가 아닌 상황에서는 라오스 이제 현재 상황의 모습을 전하는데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지랖이 넓어서 어렸을 때부터 그 약간의 정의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불이익도 많이 봤어요. 친구들이 잘못한 거 제가 혼자 총대 메고 십자가 메고 제가 처벌당하고, 저는 그 당시에 이제 군인 아버지를 두고 교사로 재직하는 어머님이 있으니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는 처벌이 좀 경미했죠. 그래서 그런 어렸을 때부터 버릇이 평생 가면서 고쳐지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냥 여기 활동하는 유튜버들처럼 그냥 내 생활만 이야기하고, 라오스의 뭐 좋은 음식, 일상생활, 지금 이 시간에도 그렇게 찍다 보면 더 좋은 반응이 나타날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오늘만 해도 그런 댓글 제가 받았죠. 필리핀의 유튜버들은 필리핀에 총격 사건이 나고 납치 사건이 났어도 그런 거 일체 얘기 안 하고 자기 생활만 찍었는데 지금 다 성공해서 자리 잡고 있다. 저도 그걸 알지만 제 성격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내가 여기 와서 7년째 지금 먹고 사는 나라인데 여기가 잘못 오명을 뒤집어 쓰고, 사실 뭐 라오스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주변 캄보디아 사람들의 부주의, 또 중국 사람들의 그 범죄성, 거기에 알면서도 자범죄를 짓고 캄보디아로 향했던 한국의 젊은이들, 그들 때문에 이제 그동안 라오스 교민들이 성매매 알선하고 거기서 이익 취하고 못된 짓 다 현지 여행사들이 하지 않았느냐? 그 사람들을 직격하지 않고 왜 방송사, 언론사를 직격하느냐? 물론 그 되돌아보는 시간도 필요하지요. 그런데 또 이제 라오스 교민들 순수하게 살아왔다 이야기하면 또 싫어들 해요. 그런데 저의 입장도 조금 이해해 주셔야 되는 게, 제가 그렇다고 라오스 교민들을 막 욕할 수 없잖아요. 특별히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여행사들 뭐 성매매하고 옵션 팔아서 돈 남긴다 하는데 여행 요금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싸게 들어오잖아요. 경쟁하느냐고. 자, 이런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싫어들 하시더라고요. 제가 세상을 살면서 64년을 살면서 좋은 이야기만 하고 듣기 좋은 거, 보기 좋은 것만 세팅해서 올리면 반응도 좋고, 그렇게 의도적으로 만든 영상이 나갔을 때는 구독자님들도 한 콘텐츠 영상 나갔는데 몇십 명, 뭐 많은 건 200명, 또 제 영상 중에 영상 하나에 1100명, 1200명씩 붙은 것도 있어요. 제가 그 영상이 나갔을 때 왜 그렇게 구독자님들이 많이 왔는지 제가 분석이 가능한데, 자, 그 컨셉으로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로 성공을 하려면. 그런데 자꾸 옆에 것들이 눈에 쉬운 표현으로 벌그작거리고 들어오는데, 아, 저것은 아닌데 저거 모른 체하고 그냥 지나가고, 나 시청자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반응 얻을 이야기만 하고 그냥 모른 채 쌩 까고 가자. 그게 현명한 겁니다. 그게 고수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저는 직격탄도 맞고 포화도 맞고 몰매도 맞고, 근데 그럴 때일수록 더 하고 싶은 말이 많아지는 건 타고난 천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천성이 태어날 때부터 그런 것을 가지고 태어난 저는 손해를 보면서 살아왔답니다. 근데 저도 조금 진정할 필요는 있어요. 시청자님들이 반말로 그냥 반말 까고 들어왔다고 같이 반말 까고 대응하는 거는 제 인격이 부족한 것을 알지요. 그럼에도 그것을 제어하지 못하고 급발진 같이 하는 제가 죄인입니다. 천성이 그렇게 태어나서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라오스 분들 많이 보이시죠? 이거 영상 보시면서 현지 분위기를 느끼시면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다 라는 영상 속에 답이 세워지기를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는 라오스 어린이들은 그래도 좀 사는 집 아이들이지요. 산속에 학교를 안 가고 부모들도 아이들 공부를 안 시켰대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어느 한국 젊은이가 몇 년 동안 공부를 가리키고 학교를 보내고 이제 어느 정도 고등학교, 중학교 6학년 과정 이제 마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좀 올바른 곳에 가서 일을 할 줄 알았는데 골든 트라이앵글 국경 근처에 그 복개오 그쪽에 가서 무슨 일을 하는지 알 수가 없는 이상한 중국 범죄 조직 그런데 취직해서 일을 하는 것 같은데 부모들이 만류를 해줄 줄 알았는데 만류를 안 하는 거예요. 오히려 부채질을 해요. 한국인이 열심히 몇 년 동안 교육시키고 공부 가리키고 학교 보내고 졸업하더니 사회의 일꾼이 되는 게 아니라 어두운 세계의 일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당장 지원하는 거 끊게 되는 거죠. 도와주던 손길을 멈추게 되죠. 그랬더니 그게 서운하다고 나름 한국인을 고생시키고 있어요. 신고하고 이것저것 법에 거는 법거리를 동원해서 우리 도와준 한국인을 어려운 입장에 처하게 했어요. 그런 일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제가 또 누구라고 이야기하면 아이고 뭐 또 그 사람을 내세워서 영상 콘텐츠 주제 삼아서 조회수 올리려고 한다고 할까봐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또 라오스 사람들의 또 그런 모습도 있어요. 그래서 도와주다 보면 계속 도와주게 되고, 도와주다가 좀 안 도와주면 이제 막 서운한 거예요. 서운하고 또 좀 감정이 안 좋아지면 이 나라 말로 쨍이라고 그러죠. 쨍. 신고를 해서 사람들을 어렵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라오스 사람들 마음은 우리가 가늠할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런 라오스 사람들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국내 사정에 관심들이 별로 없습니다. 뭐 그런 일이 있어서 뭐 우리가 뭐 피해 볼 거 있겠어? 일단은 그 이제 언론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국민들이 모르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래서 라오스 이번 사태를 보면서 그 원인이 뭐 어디 중국인에게 있다, 캄보디아라는 국가에 방관하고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돈 받아 먹은 것 때문에 또 한국인에서 책임을 찾을 수 있다. 왜 와? 알면서. 그리고 뭐 재외 국민 교민들이 그동안 양심적이지 않게 일을 하고 한국에서 온 분들을 바가지를 씌우고 성매매를 부추기고 그래서 이번 일이 터졌다. 근데 제가 요번에 느낀 게요, 한국에 계신 분들이 그 댓글을 보면 저희 영상 댓글이 아니라 뉴스에 올라가 있는 댓글들을 보면 재외국민들, 해외 교민들을 굉장히 배타적으로 대하고 막 미워하고 너희들이 한국을 떠나서 한 게 뭐 있어, 이런 식으로 글이 많이 올라오는 걸 보면서 한편으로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한국에 계신 분들의 또 입장이 있고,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교민들은 교민들의 입장이 분명히 그럴 수밖에 없었던 여러 가지 정황들이 놓여져 있지만 그것을 막 변명하고 두둔하면 제가 생욕을 먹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참 뭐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은 공항에 나가서 공항의 평상시 모습, 그리고 또 한국의 어떤 사람이 라오스인을 도와줬다가 지금 겪고 있는 그 어려움, 물론 잘 헤쳐서 나와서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똑똑하신 분이니까요. 그리고 라오스 국민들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다라는 거.
그리고 그 책임을 따지자고 보면 제가 어느 쪽에 편들어서 기울여서 이야기하면 제가 또 욕을 무진장 먹는다는 거. 참 조심스러운 영상 만들기와 해외살이라는 깊은 시름에 한숨이 나오는 순간입니다. 저는 라오스가 안전하다, 안전하지 않다, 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지 마세요, 이런 얘기보다는 제가 카메라에 매일 매일 영상에 담는 사람은 저밖에 없거든요. 지금 라오스에. 영상을 보시면서 결정, 생각의 정리는 시청자, 구독자님들의 몫에 남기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내 생각하고 완전히 다른 소리를 하고 계시네 하더라도 반말, 야, 너, 당신, 그랬냐 저랬냐 이런 댓글은 제가 단호하게 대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시고 좋은 말, 고운 말로 우리 같은 한국인끼리 교감하고 의사를 서로 전달하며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도 오늘 마음이 썩 좋지가 않더랍니다. 그러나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셔서 그나마 오늘도 걸음을 옮겨 봅니다. 좋은 하루 되시옵소서.